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
앞길 막지 말래.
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중요한 사실을 전달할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. 이제 저희 daol__ruri 채널이 사라질 예정이어서 오늘이 마지막 영상을 올리도록 하려고 해요. 왜냐면은 바로 새로운 가족이 생겼기 때문입니다. 이제 daol__ruri 리치로 채널이 변경될 예정인데 과연 리치가 도대체 누구인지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? 가보자고! 지금 저 kennel 안에 리치가 있는데 daol__ruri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. daol__ruri 저게 뭐야? 저게 누구야? 누구야? 새로운 가족이 온 거라는지 이렇게 얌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때? 저희 집에 리치라는 새로운 가족이 왔습니다. <laughs> daol__ruri 뭐해? 어머 어머 어머. daol__ruri가 고양이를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보는 거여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. 냄새 맡고. 소리 다 들리시나요? 아니야, 쉬, 조용해야지.
봐봐.
어머, 리치가 지금 밖으로 나오고 있어요. 새로운 첫 공간인지 아직 어설, 어설, 어색하고 낯선가 봐요. 이렇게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조그만하고 귀엽지 않나요?
안 돼, daol__ruri. 기다려. 너네 부담스럽대.
와, 진짜 이렇게 조그만 줄은 생각도 못해. 지금 <laughs> daol__ruri가 리치가 나오니까 난리가 났어요. 난리가. 빨리 친해지고 싶은 건가? 어떡하냐. 근데 리치가 적응을 해야 돼서 기다려야 돼. 리치가 놀라잖아, 놀래.
다시 들어간다, 이게.
어머, 어떡해. daol__ruri가 짖으니까 다시 들어간 것 같아요. 놀랐나? 어, 다시 나온다. 와, 진짜 너무 귀여워. 리치가 몇 개월인가요? 리치 몇 개월인가요?
삼월 십일생이에요.
삼월 십일생이면은 지금 삼 개월? 삼 개월 조금 안 된 거죠?
두 달 반?
진짜?
다올아, 살살해.
루리는 기다린다, 앉아서.
응.
냄새 맡으려고 하는 거 아닐까?
아니, 핥아.
핥아? 또 뭐, 핥으면. 걔 핥으면.
루리는 리치를 기다려주고 있네요.
리치가 때리려고 하는데?
<laughs> 리치가 다올루리보다 더 큰 깡패가 될지도 모르는 거야. 저희 리치 재밌게 보셨나요? 저희 다올루리와 리치 일상 열심히 많이 올릴 테니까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릴게요. 알겠죠? 리치! 안녕!